자, 국내 증시는 다시 2600포인트 돌파 흐름으로 진행이 됐습니다. 아직까지 본격적으로 상승장은 아니긴 하지만 이런 시장에 종목들 잘 선별을 해야지만 올해 큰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겠죠. 그런 만큼 아무래도 좀 느린 종목보다는 빠르게 빠르게 수익을 낼 수 있는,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는 깃발 매매 기법에 대해서 한번 오늘 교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깃발 매매 기법이 뭐냐? 먼저 말씀을 드리면요. 수급과 지지선을 활용한 단기 눌림목을 공략하는 매매 기법이다라는 겁니다. 앞서서 이제 천국의 계단 기법은 장점은 뭐냐면은 상승이 나오면 폭등이 나오잖아요. 그에 비해서 좀 다소 느릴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깃발 매매 기법은 빠르게 빠르게 단기적으로 수급과 지지선을 활용해서 단기 눌림목을 공략하는 단기 매매 기법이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깃발 매매 기법의 특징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요 세 가지만 알면 아무래도 실전에서 단기 투자를 하시는데 충분히 도움이 되실 텐데요. 먼저 종목의 대세 상승, 초입과 그리고 중간중간에 한 번씩 계속해서 여러 번 나온다. 그런 만큼 한 번 상승이 나온 종목을 수익 내고 그냥 버리는 게 아니라 계속해서 관심을 가지고 또다시 이제 깃발 매매 기법에 적용되는 위치가 오면은 공략을 해볼 수가 있는데요. 자, 일단 차트 보면서 간단히 말씀드리면, 자, 중요한 거는 자, 이렇게 깃발이 세워지고 그 다음에 추가적인 상승이 빠르게 나온 다음에 조정이 나옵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금 상승할 때 역시나 마찬가지로 깃대가 세워지고 깃발, 그리고 나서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거든요. 이렇게 상승 추세 중인 종목의 중간중간에 이런 깃발 매매 기법이 적용되는 위치가 여러 번 나온다라는 겁니다. 그런 만큼 한 종목으로도 여러 번 수익을 낼 수가 있고요. 두 번째로는 세력의 영역 표시이다라는 건데, 중요한 건 뭐냐면은 어떤 돈 많은 외국인, 기관, 세력들이 어떤 차트를 만든다라고 하면은 차트, 캔들, 음봉, 양봉 이런 거는 조작이 가능하거든요. 하지만 돈이 들어왔다는 거래량, 거래대금은 숨길 수가 없습니다. 그런 만큼 어떤 세력이 들어왔다는 표시를 어떤 걸로 확인을 해야 돼요? 당연히 거래량과 거래대금을 보고 세력이 들어왔다 안 들어왔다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이렇게 우상향하고 있는, 계단식으로 우상향하고 있는 종목인데, 과거에 하락 추세일 때는 안 보였던 거래량, 거래대금이 상승 추세일 때 중간중간에 계속해서 돈이 들어온 걸 볼 수가 있고요. 이렇게 본격적인 상승이 나오면서 거래량과 거래대금이 더 커진 걸 눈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런 걸로 외국인이든 기관이든 돈 많은 세력이 들어왔다라는 것을 눈으로 보고 판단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은 마지막 특징은 뭐냐? 깃발의 모양, 뭐 삼각 깃발도 있고 긴 깃발도 있고 네모난 깃발도 있죠. 이런 깃발 모양에 따라서 상승률과 급등 시기가 달라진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어떤 모양이 있느냐?
자, 일단 뭐 이 해당 종목은 휴젤이라는 종목입니다. 대형주들의 특성인데요. 깃대가 세워지고 깃발이 분명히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근데 좀 긴 깃발이죠. 그리고 나서 상승하고 또 역시나 마찬가지로 이런 계단식 상승을 하면서 휴젤은 최근에도 계단식 상승을 이어가고 있는 회사입니다. 이런 대형주들은 보통 깃발이 길게 이어지고 계단식 상승을 한다. 그에 비해서 좀 중소형주라던가 지금 현재 대장주로 움직임이 나오는 종목들 같은 경우는 깃대가 세워지고 깃발이 며칠, 일주일 이내로 보통 이제 나온 다음에 또 역시 추가적인 상승, 깃발, 그 다음에 급등이 이렇게 나온다. 그런 만큼 깃발이 좀 짧게 이어질 경우에는 급등이 나오고 삼각 깃발도 있습니다. 이런 종목들은 좀 급등이 나오는 종목들, 특히나 중소형주에서 많이 보인다. 자, 이렇게 깃발의 특징에 대해서, 깃발 매매 기법의 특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그러면 세 가지 공식, 누구나 알면은 깃발 매매 기법, 단기 매매 기법을 공략해 볼 수가 있는데요. 세 가지 공식은 첫 번째로 깃대가 양봉으로 마감을 해야 된다. 양봉이 뭐냐면 오늘 시초가보다 종가가 높게 형성이 되면서 빨강색으로 마무리되는 그걸 양봉이라고 하는데, 물론 시초가보다 종가가 플러스로 마감을 했다. 첫 번째 조건이고요. 두 번째로는 주가가 일정 구간에서 지지를 확인해야 된다. 지지라는 거는 네, 말 그대로 손으로 어떤 물건을 받쳐놓으면 떨어지지가 않잖아요. 마찬가지로 주가가 더 빠지지 않도록 누군가 계속해서 사들이면서 받치고 있다. 그걸 지지라고 하는데 주가가 일정 구간에서 상승 이후에 지지를 받아야 된다. 마지막으로 전일 대비해서 거래량이 5배 이상 나와줘야 됩니다. 천국의 계단 기법도 전월 대비해서 2배 이상의 거래량이 나와줘야 되는 조건과 마찬가지로 이 종목으로 거래량이 들어왔다는 거는 돈이 들어왔다는 거고 그런 종목을 찾는 거다. 이렇게 세 가지만 알면 누구나 쉽게 깃발 매매 기법을 적용 가능한데요. 차트 보면서 눈으로 확인하면서 좀 더 쉽게 이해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SG라는 종목인데요. 이 종목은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 뭐 이런 종목으로 테마주로 움직임이 나왔었던 종목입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자, 깃대가 세워지고 이렇게 깃발, 사각형 깃발 짧게 세워졌거든요. 그리고 나서 어떻게 추가적인 상승이 이렇게 100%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이런 종목들 말씀드린 대로 짧은 기법, 중소형주가 많이 보여주는 이런 흐름이고요. 깃발 매매 기법 이후에 추가적으로 중요한 거는 뭐냐면 중간중간에 한 번 더 이런 깃발이 세워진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종목으로 여러 번 수익을 낼 수가 있고 이렇게 상승 초입 부분에 많이 보이고 큰 수익을 낼 수가 있는 이런 기법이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제일일렉트릭은 뭐 오늘도 말씀드렸던 LS와 마찬가지로 데이터 센터 관련된 종목이다. 물론 이제 전력 관련된 종목이긴 한데 데이터 센터 관련 그때 당시에도 대장주로 움직임이 나왔고요. 이렇게 깃대, 그다음에 깃발이 세워진 이후에 거래량, 수급이 들어왔고 일정 구간에서 어디 6,000원 부근에서는 계속 지지받다가 추가적인 상승이 이렇게 계단식으로 나오면서 120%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다음 종목 한번 보면요. 휴젤이란 종목, 아까 말씀드렸던 종목이고 보톡스 회사인데 보톡스 관련 대장주로 움직임이 나왔었던 종목이고 이런 급등이 나왔고요. 마찬가지로 펩트론이라는 종목 역시 마찬가지로 비만 치료제 관련 대장주, 그다음에 1200% 이런 상승이 나왔습니다. 중요한 거는 깃발매매 기법은 상승 초입 부분에 나오기 때문에 충분히 끌고 간다라고 하면 이런 큰 수익을 얻어갈 수가 있는데 시장에서 지금 관심이 없는 2차 전지라든가 이런 종목들을 사게 되면 계속해서 나의 계좌는 이렇게 하락 추세로 타고 반면에 상승하고 있는 뭐 방산주 최근에 계속해서 급등이 나왔었고 말씀드렸던 뭐 정치 테마주라든가 여러 가지 종목들 상승 추세 있잖아요. 이런 종목을 타야지 안 그러면은 계속해서 나의 자산은 빠르게 줄어든다. 그런 만큼 시장 트렌드에 맞는 종목, 소외 종목을 사지 말고 트렌드에 맞는 종목들을 사야 되는데 나의 종목, 만약 예를 들어서 한 종목 가지고 끌고 가는 것보다는 계속해서 수익이 나는 종목들을 교체하면서 트렌드에 맞는 종목들로 매수를 하고 수익금을 다시금 재투자하는 복리가 가능한 주식에서는 1,000만 원으로 예를 들어서 1%씩 투자를 하면 두 배 만드는데 70일이면 충분합니다. 근데 1년이면은 1,000만 원이 3억 7,780만 원이라는 어마어마한 자산으로 늘어나거든요. 그런 만큼 한 종목 가지고 계속해서 몇 년 끌고 가시는 것보다는 이렇게 매일 꾸준한 수익을 내면 더 큰 수익을 낼 수 있다. 그런데 나 혼자 이런 뭐 종목들 수익 내는 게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한국항공우주 제가 지난주에도 소개를 해드렸고 지난주에 소개해드렸던 세 종목 다 수익을 챙겼거든요. 오늘 아침에도 단기 교육방송을 통해서 그 수익을 내드렸고 한국항공우주, 그다음에 한화오션 역시 마찬가지로 방송에서 말씀을 드렸죠. 그런 만큼 나 혼자 종목으로다가 수익 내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오전 9시부터 10시까지 방송 교육을 통해서 단기를 진행합니다. 따라만 하셔도 수익을 내실 수가 있고 그리고 방송 종목들만 잘 매매하셔도 충분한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